수학 영역에서는 확률과 통계, 미적분, 기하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기하는, 기하가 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, 기하 뭐지? 기하가 뭐야 근데 갑자기 생각.
중요하지 않아. 그는 Lord, Lion, Lamb 내 삶의 단 하나뿐인 목자. All I need is you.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.
수능 원서 접수처입니다. 저는 여기서 이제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접수를 못했습니다. 현금이 있어야 된대. 현금. 계좌이체도 안 된대. 그러면 은행에 일단 가서 뽑아보겠습니다.
현금을 받으십시오.
아, 다시 왔습니다. 여기 제출 서류는 이렇게 있습니다. 제출 서류는 이쪽에 있고, 육 개월 이내로 촬영된 사진만 필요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접수하겠습니다. 여기다 적으라는 거죠? 가로에다.
그거 보실 거죠? 그럼 선택하시고 가로에다 번호 적으시고.
네. 아, 요거 두, 둘 중에 하나.
두 개 중에 하나.
난 그런 거 몰라요.
마스크, 네. 네. 저는 어디에서 봐요? 장소가? 장소는 어디서 봐요, 제가? 시험 장소가. 시험 과목이 엄청 많네요, 지금 보니까. 네. 그럼 보통 고등학생 애들은 이걸 다 봐요? 그래서 얘네들 선택하죠?
네, 애들마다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, 네, 거기서 필요한 과목들을 확인해가지고.
가고 싶은. 아, 그렇게 해서 보는구나.
네, 선택하더라고요.
아.
선택의 영역이 더 많아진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.
아, 네, 이렇게 원서 접수를 잘 마쳤고요. 이렇게 응시 원서 접수증을 이렇게 줍니다. 어, 제가 이 응시 원서 좀 요번에 접수를 하면서 느낀 게 굉장히 과목이 엄청 많아졌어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선택을 했거든요. 어, 국어는 몇 두 가지 정도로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, 아, 화법과 작문, 화법과 작문과 언어와 매체라고 하는 이걸로 이렇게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언어와 매체보다는 화법과 작문, 예, 이게 좀 편할 것 같아요. 그냥 느낌에 그냥, 예, 매일 어찌됐든, 어, 이 설교 원고를 쓰고 그 작문하고 이러는 게 좀 저한테는 좀 유리하지 않을까 <laughs> 좀 그렇게 해서 선택을 했고, 수학 영역에서는 확률과 통계, 미적분, 기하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기하는, 기하가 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, 기하 뭐지?
기하가 뭐야 근데 갑자기 생각나네. 아무튼 그래서 확률과 통계, 예, 이쪽을 좀 선택을 했습니다. 왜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냐? 그냥 뭔가 순간 거기서 판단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, 예, 영어 영역은 뭐 이건 그냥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, 한국사는 필수라 그래요. 자, 그리고 이제 사회탐구 영역인데 여기서 총 열일곱 개 과목 중에 두 가지를 선택했어요. 뭐냐면 한국 지리와 <laughs> 세계 지리입니다. 왜냐면 저는 어찌됐든 지도 보는 걸 좋아하고 세계 지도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, 그래서 어, 매년 수능 기도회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수능에 직접 한번 참여하는 자가 되어져서 어찌됐든 저는 준비가 다 됐고요. 이제 십일월 십팔일 그때 이제 시험장에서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컨텐츠는 십일월 십팔일 예, 그때로 좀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, 난 목사야. <laughs> 아, 직업 탐구를 할 거야. 사회 탐구, 과학 탐구 하지 말고. 아, 너무 어려운 거 선택했네, 지금 보니까. 아, 직업 탐구. 아, 직업 탐구 영역을 선택할 걸 그랬어요.